팽이 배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리건 레퀴엠하고 다크 드래곤. 자, 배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프리건 레퀴엠 먼저. 어, 슛! 슛! 자, 부딪혀, 오케이! 버스트가 나면은 아웃입니다. 빨리 해라! 누가 먼저 아웃될까? 부딪혀라! 가라! 스프리건! 어, 어? 과연? 부딪히나요? 어? 누가 먼저 아웃될 것인가? 제발. 둘 다 이겨라! 둘 다 이겨라! 어, 과연 스프리건이 질까요? 다크 드래곤이 질까요? 어, 점점 스프리건이 뒤로 가네요. 스프리건 아웃! 오버 피니시! 입니다. 오버 피니시. 자, 오버 피니시로 일 대 일 대 영으로 다크 드래곤의 승리! 오, 스프리건의 억울하군요. 자, 승자, 승리는 되면은 얘하고 뜨게 됩니다. 하하하하. 자, 이제 드래곤이 승리했으니까 드래곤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슛! 거슛! 왜 부딪혔습니다. 짠짜잔짜잔. 자, 누가 이길 것인가? 잠깐만요. 아유, 죄송합니다. 어, 어, 점점 여기로 가는 스프, 아니, 다크 드래곤, 과연, 어, 에바를 공격해서 스프리건의 승리, 승리입니다. 자, 일 대 일로 스프리건의 승리! 자, 막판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하. 이 편에 얘를 봐주시오. 그 삼 편에, 삼 편에는 얘하고 뜨게 됩니다. 우하하하. 스피건, 아니. 자, 이번에는 일어난다! 아니, 다크 드래곤, 아, 잠깐만요. 이번에 스프리건을 하겠습니다. 거슛! 슛! 오케이, 부딪혔다! 오, 누가 이길까? 과연? 오버 피니시구나. 오버 피니시. 자, 승자는 과연 누가 될 것인가?
두근, 두근. 어, 스프리건이 점점 부딪히고요. 다크 드래곤은, 어, 가만히 있네요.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어, 부딪힙니다. 지금 부딪히고요. 오, 지금 부딪힙니다. 점점 뛰어, 오, 다크 드래곤은 그냥 점점 피해가고요. 어? 와! 다크 드래곤의 승리였습니다. 승리했습니다. 자, 오버 피니시로 이 대 일로 다크 드래곤의 승리입니다. 자, 이 편에 얘를 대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긴 사람은 얘를 대결을 하고 진 사람은 진 사람끼리 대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편에 계속 되시죠. 아이고, 자, 이 편에, 아이고, 다시 똑바로. 자, 이 편에 계속됩니다.